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컬렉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컬렉션은 사실 뭐부터 해라가 의미가 없어요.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컬렉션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효율이 좋은 컬렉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컬렉션을 보면은 이런 컬렉션도 있고 뭐 코스튬이랑 페어리 컬렉션이 있는데, 코스튬 컬렉션은 어차피 돈으로 하는 거고 페어리 컬렉션도 지금 사실상 돈으로밖에 못 하거든요. 페어리 레벨 올리는 게 있는데 이 페어리 레벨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골드에서 이 더스트랑 스톤을 사줘야 돼요. 근데 매주 2번, 매달 한 번밖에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이 기사단 조화에 가면은 여기 페어리 더스트가 또 매주 3개 있어요. 이것도 사주셔야 돼요. 이거 말고는 지금 마일리지에서 사는 거 말고는 살 곳이 없거든요. 이 월드보스에 가면은 뭐 준다는데 뭐 나오지도 않아요. 예, 나오지도 않아서 뭐 얘기하기가 그래요. 이 부분은 좀 넘어가야 되지 않나. 일단 이 더스트를 모으면은 여러분들이 이 얘네들을 레벨업을 성장을 시켜가지고 컬렉션을 일부 완성할 수 있는데, 그 와중에 1에서 2로 가면 또 확률이에요. 클릭하고 여기 있는 이 컬렉션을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레벨이 1이 됐었을 때 어떤 게 완료가 되는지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고 페어리를 선택해서 레벨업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대검인데 아라운을 올려버리면은 원거리 치명타를 얻게 되는데 이거 저한테 지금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아라운을 올릴 필요가 없는 거죠. 마법 명중 필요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벤트에 있는 이 리그릿의 반지, 이 공격력 붙어 있는데 여기 명중이 붙어 있어요. 원래 반지에는 명중이 붙지 않습니다. 이거는 사전 예약하면은 주는 아이템인데 사전 예약 쿠폰이 없으신 분들은 인게임에서 이제 서버 채팅으로 갖고 있으신 분 하나만 주세요 하면은 대부분 주셔요. 그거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등록하지 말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일 우선적으로 볼 거는 제일 좋은 옵션이 뭐냐? 사실상 여러분들 명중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명중과 공격력이 일단 우선적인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거는 본인이 퀘스트를 최대한 밀어서 레벨을 좀 높인 상태에서 아래 몬스터를 잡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명중이 맞고요. 만약에 나는 지금 쌀먹을 하고 있다, 빨리 다이아 벌어가지고 뭐 본캐릭을 밀어줄 거다, 이런 분들은 공격력을 먼저 컬렉션을 올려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명중은 레벨 차이가 높은 몬스터들을 잡을 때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이 게임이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억지로 밀게 되면은 보통 레벨 한 5 정도, 5에서 10 정도의 차이가 나는 몬스터를 잡게 되는데, 이때 명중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근데 본인들과 동일 레벨의 몬스터를 잡으면 명중의 가치가 좀 내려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본인이 원거리다 하면 원거리 명중을 받으셔야겠죠. 그럼 이 공격력과 명중을 끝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HP 회복, MP 회복, 물약 회복률, 물약 회복량 이렇게가 있는데, 이제 HP 물약 회복량이랑 물약 회복률은 여러분들이 포션을 썼을 때 체력이 증가하는 수치가 달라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HP 회복이랑 MP 회복은 일정 시간마다 여러분들이 체력이 차는데 그런 자연 회복량의 수치를 올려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HP 회복량이랑 HP 물약 회복률이 중요한 이유는 포션을 적게 써야지 돈을 적게 쓸 거 아니에요. 그리고 더 높은 몬스터를 잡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MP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스킬을 자주 쓸 수 있으니까 사냥 속도가 당연히 빨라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MP가 사람마다 좀 많이 달라요. 부족하신 분들이 있고 부족하지 않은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떤 경우에 차이가 나냐면은 이 코스튬 스킬을 착용을 했냐 안 했냐로 따라서 이 마나 소모량 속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코스튬 스킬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마나가 좀 많이 모자랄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 MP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서브퀘로 주는 것들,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깰 수 있을 때 깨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컬렉션에 보면 스페셜 항목들이 있어요. 이 스페셜 항목에 보면 이 신비 구슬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신비 구슬은 여러분들이 제작을 해서 강화를 해가지고 등록을 하는 건데, 옵션들이 전부 다 대부분 PVP 옵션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속성 공격력이 있는데 제 기준에는 좀 까다로워요. 이 신비구슬을 강화하려면은 기사단 주화에서 매일매일 한 장씩 사서 강화를 해야 되는데, 이게 1에서 2 갈 때부터 터지거든요. 솔직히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넘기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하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 보스 컬렉션이 있어요. 이 보스 컬렉션의 경우에는 진짜 안 나와요. 이거는 애초에 보스를 잡는 분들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분들이 너무 없는데, 제가 보스를 한 125마리 잡았어요. 근데 여태껏 젠된 게 한 150마리쯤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여태껏 3개 나왔습니다. 3개. 3개 먹었을 정도로 드랍률이 낮아요. 50마리가 1개 주는 꼴이니까 드랍률이 2%에서 3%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맨 아래로 내려가면은 기간제 침공전 칭호들이 있습니다. 침공전 컬렉션이라고 해야겠죠. 이거는 한 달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개수 모으는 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노가다를 하면 얻을 수는 있을 정도거든요. 이번에 패치를 해가지고 침공전이 3시, 9시, 11시 이렇게 3번 진행을 해요. 이 시간대에 침공전이 열린 곳에서 사냥을 하면은 차원의 정수를 줍니다. 또는 PK를 해서 유저를 처치했을 때 일정 확률로 정수를 떨어뜨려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얻기 쉬운 거는 사냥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는 게 제일 쉽고, 침공전을 침공을 하는 거는 어차피 일주일에 두 번밖에 침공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시간대에 침공전 사냥터 가서 사냥을 해서 정수를 얻어가지고 컬렉션을 등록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따기 좋은 건 이 장군 약장이에요. 이 대장군 약장이 개수가 좀 많이 필요해요. 차라리 저는 장군 약장이랑 전투사령관 약장 두 개를 먼저 따는 걸 추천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명중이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장군 약장이랑 대장군 약장을 먼저 딸 거긴 한데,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따는 거는 제 기준 전투사령관 약장과 장군 약장을 따는 거를 추천합니다. 우선순위를 두자면은 장군 약장을 먼저 따는 걸 추천을 하는데, 본인이 퀘스트를 계속 밀 사람이면은 명중을 먼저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자체가 여러분들이 침공전을 열심히 참여하고 그때마다 사냥을 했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심지어 지금 당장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7월 둘째 주 정도 됐을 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상 써봐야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컬렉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Z1 크리에이터 가셔서 함께하기 하시고 송테일 태자 어입니다. 후원하기 한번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 후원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프렌즈트 이벤트에서 룰렛을 돌려가지고 매일 10만 골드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